엄마, 아빠, 새벽 배송 도시락 할인해 드립니다. 정부에서 도시락과 밀키트를 만 오천 원 지원합니다. 바로 잠시 후 알려드리는 사이트 또는 편의점으로 가셔서 확인해보세요. 돈버는 복지티비입니다. 서울시가 퇴근길 도시락 밀키트 지원에 이어 출근길 아침 식사까지 지원하고 나섭니다. 서울시는 새벽 배송 업체인 오아시스와 업무 협약을 맺고 가정행복 도시락 밀키트 할인 지원 사업에서 출근길 아침 식사까지 지원한다고 이십삼 일 밝혔습니다. 기존 지에스 이십오 씨유 편의점에 더해 오아시스 마켓까지 이번 사업에 합류하게 된 것입니다. 이에 따라 기존 도시락 밀키트와 카페 음료, 간편식품뿐 아니라 채소와 해산물 등 신선한 식재료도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매월 오만 명, 연간 총 사십육만 명이 할인 혜택을 받을 전망입니다. 삼만 원 이상 구매 시 오천 원 할인, 육만 원 이상 구매 시 일만 원 할인, 구만 원 이상 구매 시 일만 오천 원 할인을 받는 쿠폰을 월 사 장 제공하며 쿠폰은 발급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정행복 도시락 밀키트 할인 지원은 오아시스 마켓, 씨유 편의점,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 모두 중복해 각각 신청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는 만 십팔 세 이하 자녀가 있는 가정에 씨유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서 도시락 밀키트 열다섯 개 품목 이십 퍼센트, 카페 음료 이십오 퍼센트 할인 등을 받을 수 있는 쿠폰을 선착순으로 매달 지급하고 있습니다. 가정행복 도시락 밀키트 할인 지원 오월분 신청은 오는 이십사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삼 일간 시 공공서비스 예약 시스템을 통해 선착순으로 접수합니다. 지원 대상은 만 십팔 세 이하 자녀가 있는 가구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